하나님의 자녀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통치, 하나님 나라가 끊임없이 세워지고 있는 그 비밀의 경륜을 볼 수 있습니다. 셔트 8. 우리는 천국 그러면 죽으면 가는 곳으로 알고들 있는데 아닙니다. 천국은 오는 것입니다. 지금 내 안에 임하고 살아서 누리는 것입니다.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있으면 내가 걸어다니는 천국인 것입니다. 믿음, 소망, 사랑. 하나님의 자녀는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부활 소망과 하나님의 사랑, 아가페 사랑을 가지고 이 땅에 파송된 빛의 전사입니다. 할렐루야.